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꽉꽉 잡아주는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내 편이 베스트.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이베스트투자증권.
안녕하십니까. 이베스트투자증권 프라임의 김지웅 대리입니다. 주식이 알고 싶다 10번째 시간, 이번 시간에 다뤄볼 주제는 주식 분석의 두 축이라는 주제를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굉장히 유명한 주식 투자의 대가 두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해서 다들 한 번쯤은 고객님들께서도 다 들어보셨을 그런 인물들이죠. 일단 좌측에 보이는 이제 분은 바로 투자의 귀재, 오마하의 현인, 가치 투자의 대가 워렌 버핏이죠. 그리고 우측에 보이는 분은 전설적인 주식 트레이더, 그리고 추세 매매의 달인 제시 리버모어입니다. 일단 워렌 버핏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이제 가치 투자. 물론 이제 초창기에는 벤자민 그레이엄식 가치 투자를 시작해서 이제 본인만의 철학을 가지고 성장하는 기업을 사서 buy and hold 혹은 인수를 해버려 가지고 그 기업들의 성장을 통해서 엄청난 부를 일군 그런 대단한 투자자, 그리고 현존하는 가장 성공한 투자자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죠. 너무나도 유명한 사람이고, 이 분의 방식, 이 워렌 버핏의 방식은 이제 기본적 분석에 충실한 그런 방식을 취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시 리버모어 같은 경우에는 공매도로 한 나라를 떠들썩하게 할 정도로 어마어마한 시장에 영향력을 발휘했던 전설적인 트레이더입니다. 그래서 추세 매매를 많이 했고요. 특히 이제 공매도를 통해서 하락 추세로 이렇게 접어든 그런 방식의 매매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엄청난 부를 일궜고, 일각에서는 마지막 이제 여생의 끝이 자살이었다, 권총 자살로 이렇게 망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게 이제 투자 실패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가 있는 반면에, 또 일각에서는 그게 아니라 이미 투자에서는 그 가족들까지, 자신과 가족들까지 엄청난 거액의 보험을 들어놓은 상태였기 때문에 사실 투자 실패로 이렇게 권총 자살을 한 게 아니라 그 우울증에 의해서 그랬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분명한 거는 엄청나게 대단한 수익을 올렸던 그런 트레이더였다. 근데 이 사람이 보통 취했던 방법은 물론 당연히 기본적 분석을 무시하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기술적 분석에 가장 중요한 부분인 바로 추세매매를 다뤘다. 이 부분이 이제 중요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방금 이제 소개해 드렸듯이 각각의 대가들이 군림하고 있는 주식 분석의 두 축, 각각의 축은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으로 나눠집니다. 먼저 기본적 분석 같은 경우에는 저평가 종목을 선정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재가치, 즉 그 기업의 예전에 저희 그 3회차에서 저희가 주식의 가치에 대해서 논했죠. 자산가치, 수익가치, 성장가치, 이 가치의 합들을 이제 내재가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재, 그러니까 내재라는 뜻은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본연의 가치를 이제 순수히 평가를 해서 지금이 싼가 비싼가를 이제 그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이제 그런 판단을 함에 있어서 활용 수단으로 재무제표 그리고 사업보고서 등을 통해서 그런 기업의 재무 상황이라든지 성장성 그리고 경영진의 그런 능력 등등을 판단해서 현재의 적정 가치를 매기는 그런 방식을 취합니다. 그래서 정보는 사실 제가 여기 출처 밑에 적어져 있듯이 교과서에 나온 얘기예요. 이 표 자체가 교과서에 <laughs> 나온 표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교과서에서도. 여튼 기본적 분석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제 공개 정보, 현재 정보라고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재무제표나 뭐 사업보고서 등도 다 이미 과거의 정보죠. 이미 제출되고 나서 이제 보게 되면 이미 과거의 정보가 되는 거죠. 이 현재 정보라는 표현이라고 이렇게 쓰기는 좀 그렇긴 한데 여튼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하고요. 특징으로 말하자면 이제 기본적 분석 같은 경우는 시장의 그 변화 원인 그 자체를 파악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과 비교해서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보면요. 기술적 분석의 목표는 매매 시점을 포착하는 겁니다. 즉 타이밍을 찾는 거예요. 기본적 분석이 싸냐 비싸냐에 초점을 맞춘다면 기술적 분석은 타이밍이에요. 언제 들어가냐, 지금 들어갔을 때 저점이냐, 혹은 지금이 위험한 시점이냐, 팔아야 될 시점이냐, 이런 거를 찾는다는 거죠. 완전히 분석하는 게 다른 거예요. 분석 대상이 가격이죠. 그리고 그 활용수단의 차트, 가격이 표시된 차트를 통해서 활용을 하고요. 차트를 통해서 패턴이라든지 거래량 추이 등등 여러 가지를 파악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정보는 과거 정보. 근데 여기 교과서에 이렇게 나와서 제가 그대로 따왔는데 저는 둘 다 과거 정보라 생각해요. 이미 시장에 나오는 순간 다 정보는 과거 정보죠. 여튼 이제 활용 수단이 기본적 분석은 재무제표나 사업보고서에 집중을 한다면 기술적 분석은 차트 등 가격 그 자체에 본다.
그리고 기술적 분석은 타이밍을 재기 위한 시장 변화, 방향을 파악하기 위해 주로 쓰인다. 그래서 쉽게 표현을 하면 기본적 분석은 그 기업의 가치를 정확히 평가를 해서 싸냐 비싸냐, 기술적 분석은 차트의 여러 가지 것들, 사람마다 다 보는 게 달라요. 여러 가지 것들을 봐서 타이밍을 잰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일반적으로 같이 쓰는 경우보다는 희한하게 한쪽에 좀 더 집중을 해서 나는 차티스트야 이러면서 기술적 분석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고, 차트로 투자해봐야 전혀 맞지 않아, 나는 기본적 분석만 할 거야 해서 기본적 분석에만 집중하는 사람들이 있고, 근데 이게 마치 대결구도처럼 무슨 그 무협지에 나오는 정파 사파처럼 이게 제갈 길을 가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경우가 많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유독 하나만 고집하시는 사람이 많다. 근데 꼭 그럴 필요가 있을까요? 어차피 목표는 투자 수익이고 기본적 분석이든 기술적 분석이든 그저 분석 도구일 뿐이죠. 따라서 기본적 분석이 이제 재무, 사업 현황, 경영진, 성장 여부 등 특정 주식의 가치에 대한 고민이고, 기술적 분석은 특정 주식에 대한 시장의 평가를 시간에 따라 나열된 차트 흐름을 통해서 그냥 그저 투자 기회를 포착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굳이 이거를 하는 이유 자체가 결국은 투자 수익을 위한 건데 꼭 하나에만 초점을 맞춰서 할 필요가 있냐 이거죠. 근데 대부분 고객님들께서 어떤 분들은 나는 차트만 봐, 어떤 분들은 나는 기업 내용만 봐, 이런 식으로 딱 잘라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기본적 분석도 그렇고 기술적 분석도 그렇고 실전에서 사용을 해보면 절대 그렇게 자신이 분석한 대로 뜻대로 되는 경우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기본적 분석에 집중을 해서 열심히 내재 가치를 다 계산을 하고 경영진의 능력, 성장 여부, 향후에 성장했을 때 이 기업이 벌어들이는 그런 당기 순이익이 얼마인지 추정도 해보고 아주 이렇게 노력을 해서 딱 가치를 산정을 했는데 그 가치와 다르게 시장은 거꾸로 가는 경우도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 기본적 분석가 입장에서 왜 빠지지? 왜 빠지지? 왜 빠지지? 이러다가 그게 이제 손실이 커지고 커지고 하면은 엄청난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이 사진의 사람처럼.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나서 뒤늦게 마이너스 한 35 이상 갔을 때 악재가 딱 튀어나옵니다. 그러면 다 벗게 되죠. 끝나는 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기술적 분석을 병행을 했다면, 만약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추세가 뭔가 문제가 생겨 하면 합리적으로 의심을 하게 되고 리스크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기본적 분석이 놓칠 수 있는 겁니다. 실전 기술적 분석은 단점이 매우 큽니다. 이것도 절대 기술적 분석만 고집했을 때 혼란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기술적 분석을 하는 사람들마다 이용하는 것도 너무너무 다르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기술적 분석에 집중을 했을 때 교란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패턴 분석을 한다 했을 때 자신이 보던 그런 여러 가지 패턴이 그대로 가는 경우에는 수익이 날 수 있겠지만 안 그런 경우가 너무 많고, 그리고 시장의 성질 자체가 자주 변하기 때문에 작은 교란에도 흔들리게 돼요. 즉 방향성을 잃게 됩니다. 왜 빠지는지도 몰라요. 근데 이제 기본적 분석을 조금 하고 가치를 평가를 해서 대응을 하면 그래도 그런 시장이 주는 단기 교란에 대해서는 덜 흔들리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은 마치 자전거의 두 바퀴처럼 한쪽만 봐서는 이해하기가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이건 저의 방식일 수도 있죠. 하지만 처음 시작을 하는 고객님들께는, 처음 시작하시는 고객님들께는 이 두 가지 분석을 병행해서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저는 제안을 드리는 거예요. 마치 저는 이것이 자전거의 두 바퀴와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어차피 기업 가치 자체가 시장에 평가되는 게 바로 시세, 즉 차트예요. 그리고 차트에 의해서 방향성이 제시되는 게 그 기업의 가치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겁니다. 즉 두 분석을 병행하면 투자의 방향성을 파악하는데 훨씬 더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기본적 분석이든 기술적 분석이든 예전에 저희 봤었던 그 요리사의 칼처럼 결국 자신만의 노하우를 가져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신의 손에 있는 칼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둘 다 잘하면 더 좋고요. 그것을 자신만의 특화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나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고 둘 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연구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결론입니다. 주식 분석의 두 축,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 두 분석의 방법론은 전혀 다르나 결국 주가를 예측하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는 거죠. 굳이 한쪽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자신만의 노하우를 만들어 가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결론 짓고 싶습니다. 자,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흔들려도
지금 이렇게 신나는 음악에도 어깨가 들썩이지 않는 당신은 투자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것. 그러니까 이베스트 투자증권으로 가야디!
언제나 내 편이 되는 투자.
내 편 내 편 내 편이 베스트.
이베스트투자증권.
투자 정보도 이베스트투자증권. 원금 손실에 유의하세요.